태극 나해철 신화 서사시 물방울에서신시까지 아침 새 빛의 나라. 태극. 움직이고 움직이다 보면 흐름이 생겨나고 흐름은 모양을 형성케 되니 끝없이 박동하는 물방울 거품의 의지와 운율이 만든 쉼 없는 움직임은 점점 어떤 모습과 형상을 이루게 되었다. 물방울 거품 방울 속에 청색과 흑색의 두 마리 물고기 모양의 어떤 것이 둥글게 서로의 꼬리를 입에 문 모습이 우연인 듯 필연인 듯 자연스럽게 드디어 나타나게 되었다. 두 물고기 형상은 후일 음과 양이라고 불러도 좋을 그 무엇은 한쪽 얼굴에 다른 쪽 꼬리가 다 있는 모습으로 둥글게 둥글게 끝없이 돌고 돌았다. 후일 태극이라고 또 불러도 좋을 운동을, 움직임을 결코 멈추지 않았다. 그 무엇에 가득하고 그 무엇을 이루고 있는 박동도 8가지 소리로 형식을 갖추고 5음의 음악으로 점차 모양이 이루어져 점점 커지고 커져서 신비로운 찬란함이 가득하였다.
끊임없이 자전하는 물방울 거품은 점점 더 힘이 세어지고 강력해졌다. 무엇이든 제 몸으로 낳을 수 있고 무엇이든 스스로 기를 수 있는 힘인 내면의 생명력과 자비로움도 그만큼 더할 나위 없이 충만해졌다. 물방울 거품은 한없이 커다랗기도 했고 먼지처럼 작기도 했으며 어느 곳에나 있었다. 물방울 거품이 없는 곳은 없었다. 물방울 거품과 하나인 음악이 없는 곳도 없었다. 너야, 너는 위대한 움직임이 만든 생명이고 강력하고 힘찬 운동으로 가득 찬 신령한 존재이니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어떤 일이 닥쳐와도 기운을 잃지 마라. 슬퍼하지 마라. 스스로 가엽게 생각되고 서럽고 서러워도 결코 허물어지지 마라. 주저앉지 마라. 너야, 너는 세상을 이룬 음양이라고 불러도 좋을, 태극이라고 불러도 좋을 신비로 이루어졌다. 신비로운 힘으로 가득 차 있다. 내가 세상의 시작이며 전부이니 좌절하지 마라. 세상을 이루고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 바로 너다.